안녕하십니까, 금계산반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이 폭염 속에서 오늘도 저는 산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장성 쪽으로 지금 갔다 왔는데요. 내일부터는 이제 경남 쪽으로 이제 좀 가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 그 여름산은 이 밭자리 다니면서 또 옆으로 쬐면서 또 이 생자리들을 또 이렇게 난초들을 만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 종을 만났습니다. 더워서 산에서는 영상을 도저히 찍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핸드폰도 다 땀에 젖어서 비도 안 오지만 제가 또 비닐에다가 이렇게 핸드폰을 넣어갖고 다니니까 일단 시계는 봐야 되고 하니까 영상을 산에서 내가 지금 못 찍고 있습니다. 지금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 이 종자가 지금 제가 봐서는 서로 보입니다. 서로 보이는데, 총 6개를 한 자리에서 뜬 겁니다. 지금 6개를 한 자리에 뜨고, 또 이거 2개는 이제 그 주위에서 산채한 건데요. 자, 이제 이거는 제가 봐서는 유령은 아닌 것 같아요. 유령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서서히 녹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서반이면 참 좋을 건데, 제가 딱히 뭐라고 말을 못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이걸 뭐 생자리에서 만난 종자니까, 이 종자가 녹이 더 차갖고 딱 들어와 버리면 정말 좋은 꽃물 종자로 보여지는 종자 같은데, 현재로 봐서도 지금 서서히 지금 녹이 지금 잎장마다 이렇게 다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육질도 상당히 좋고, 지금은 뭐 어디 뭐 탄 부분은 안 보이는데, 이제 저도 이제 이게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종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생강근도 제가 지금 이거 흑채 그대로 그냥 떠왔어요. 그냥 이제 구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구매하신 분이 생강근은 싹 정리를 해서 이렇게 따로 키우셔도 될 겁니다. 제가 이 흑채 그대로 내가 택배를 보낼 테니까요. 그리고 이제 또 옆에 이 종자, 요거는 이제 그 옆에서 좀 떨어진 데서 캤습니다. 요것도 뭔 호반같이 보이는데, ip장마다 이렇게 좀 반은 찍혀 있어요. 입엽에, 자, 무광에 이렇게 잎장마다 반은 이렇게 뒤쪽 무늬도 잘 들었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도 이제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지 알겠지만, 그래도 육질도 좋고 진청에 입엽에 또 서는 종자라 보여집니다. 요 종자하고 또 요 종자도 자, 이 정도도 뭐 입변 개체로 보여집니다. 현재로서는. 자, 무광에 지금 마무리도 좋고 송잎장도 잘생겼고. 자, 이렇게 총 8개입니다. 8개. 서 6개하고 그 다음에 입변하고 호반 싹 같이 해서 한 덩어리에서 제가 15만원에 제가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오리지널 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1번, 자, 8가보, 자, 15만원에 제가 시집을 보내겠습니다. 무광에 난초가 그래도 육질도 있고 송잎장도 잘 생겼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봐서는 서서히 녹이 차는 개체로 보여지는데요. 한번 키워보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이놈은 제가 이제 창평에서 또 캤습니다. 네, 두 번째 산 옮긴 데서. 자, 이놈도 변이 아주 좋은, 예, 지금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떡잎에 지금 이렇게 서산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지금 변도 상당히 좋고요. 거의 입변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소세가 너무 좋습니다. 이 난초는. 자, 떡잎도 지금 잘 생겼고요. 이렇게 지금 떡잎장이 산반이 좀 들었더라고요. 이게 내산반 형태로 이렇게 들었거든요. 자, 목대도 좋고 이 초상잎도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변도 살짝 물받이 형태로 와가져 있고요. 난초가 리퀴드도 있고 아주 잘생겼습니다. 난초가 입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변의 서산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놈 사이즈는 8cm에 옆폭이 0.7 정도 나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놈도 산 그 길목에서 제가 이거를 산채를 했습니다. 여기도 산반이거든요. 떡잎장 산반 든 거 보이시죠? 보시면 떡잎장 산반 든 거 보시고, 자, 이렇게 2엽에도 산반이 살짝 들었고, 자, 이렇게 1엽에도 이렇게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장마당 후육이고요. 송잎장도 잘 생겼고 떡잎장에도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이제 이게 산채 벌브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산채 벌브가 있고, 네, 이렇게 지금 제가 올렸습니다. 이놈 사이즈, 자, 8cm에 옆폭 0.8입니다. 자, 그리고 3번. 자, 3번도 3반입니다. 자, 작지만 3반이 입장마다 이렇게 고루고루 잘 들었습니다. 떡잎도 잘 들었고, 육질도 괜찮고, 약간의 도화변 형태의 3반이고요. 자, 초상잎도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한번 무늬도 좋고, 뿌리도 성장점 잘 살아있고, 3반 형태의 무늬도 좋습니다. 자, 사이즈 5cm, 옆폭 0.5.
자, 3반이 3개고요. 자, 그리고 4번도 네 번째도 자, 서성의 마루변입니다. 마루변. 자, 송잎장도 잘 생겼습니다. 짝변이고 이어변, 뿌리도 좋고 아주 잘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다섯 번째도 이놈은 이제 단엽성입니다. 단엽성. 떡잎도 이렇게 마루변 형태로 잘 생겼고요. 송잎장도 잘 생겼고 일엽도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저 떡잎 한번 봐보십시오. 떡잎이 딱 받쳐주고 있습니다. 마루변 형태의 잎변입니다. 잎변. 이 종자도 한번 신화 한번 받아볼 수 있는 그러한 종자입니다. 그렇죠? 아주 잘생겼죠? 자, 그리고 요놈은 아까 잎변 옆에서 캔 종자입니다. 요놈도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이렇게 싸가지가 있습니다. 다. 이놈도 작지만 이렇게 떡잎도 잘 받쳐주고 있고 마루변 형태의 잎변입니다. 잘 보십시오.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총 7개입니다. 7개. 3반 3개, 나머지 잎변 4개입니다. 4개. 3반은 3개고요. 그래서 총 이거 7개에서 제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0만원. 아, 이 정도도 참 잘생겼죠? 3반 이 정도도. 다 신화 받아보면, 이쁘게 나올 개체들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신화 한번 받아보십시오. 한쪽들은 다 잘생겼으니까. 자, 여기까지 보시고, 예, 저한테 마음에 드신 종자 있으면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